안녕하세요. 저는 무안에서 듬뿍곡간을 운영하는 대표 김은희라고 합니다. 듬뿍곡간은 옛말에 곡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처럼 저희도 넉넉한 곡간에서 좋은 제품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인심 좋게 나눈다는 의미로 듬뿍 곡간이라 지었습니다. 저희 엄마가 이곳에서 평생 농사를 짓고 계셨는데요. 그 엄마를 도와서 남동생과 자매들이 한 8,000평 정도의 땅에 작은 쑥밭과 콩 그리고 귀리를 심어서 봄에는 귀리를 수확하고 가을에는 콩을 수확해 쑥 인절미와 곡물가루 등을 만드는 곳입니다. 한 25년 정도 방앗간을 운영했던 동생이 그 방앗간을 운영하면서 몸으로 체득한 그 배합 비율과 온도와 시간으로 그 말랑거리는 식감과 맛을 잡았고요. 쑥 인절미 같은 경우엔 저희가 4, 5월에 어린 쑥잎을 채취해서 그 쑥잎을 4번 이상 세척 후 데친 상태로 바로 냉동 보관하여 1년 동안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인지 이 쑥향과 색감도 돋아나면서 한 3일 정도는 변질도 안 되고 말랑거리는 식감까지 유지되는 그런 인절미예요. 그리고 쑥 미숫가루에는 6월 초에 채취한 쑥을 데친 상태에서 건조시켜서 7가지 곡물들과 함께 분쇄해서 미숫가루를 만들었거든요. 저희 제품 3가지 모두 바쁜 아침 식사 대용이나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엔 아주 좋은 제품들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중에 음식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산하고 있는 이 좋은 제품들로 자연 그대로의 제품을 만들어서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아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 듬뿍곡간은 저희가 직접 재배한 재료들을 사용하기에 어떠한 방부제나 색소 등 첨가물 없이 자연 그대로의 통곡물을 이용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고 싶은 마음에 당일 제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아주 위생적인 환경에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무안에서 만든 쑥 인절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